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. 일이 재미없어서 힘들다. 상황이 별로라서 즐길 수 없다. 하지만 정말 즐거움은 상황이 만들어주는 걸까요? 사실 즐거움은 대부분 환경이 아니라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 사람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집중력이 높아지고 같은 시간에도 더 많은 성과를 만들어냅니다. 억지로 할 때는 시간만 흘러갑니다. 즐기며 할 때는 몰입이 생기고 실력이 자랍니다. 공부든 일상이든 운동이든 원리는 같습니다. 잘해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즐기기 때문에 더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. 즐거움은 특별한 순간이 있을 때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. 커피를 마시는 시간, 출근길 차 안에서 듣는 음악, 아이 웃음소리, 집에서 조용히 쉬는 평범한 저녁. 이 소소한 순간 속에도 충분히 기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보통 더 좋은 일이 생기면 행복해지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행복은 반대입니다. 행복하게 바라보기 시작할 때 일상이 특별해집니다. 같은 상황에서도 즐겁게 사는 사람이 있고 계속 불만 속에 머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. 나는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가? 없는 것에 시선을 두면 부족만 커집니다. 이미 가진 것에 시선을 두면 감사가 생깁니다. 그리고 감사가 생기는 순간 즐거움도 따라옵니다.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꽤 많습니다. 오늘도 숨 쉬고 있다는 것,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다는 것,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것. 이 작은 감사 하나하나가 모여 마음을 가볍게 만들고 삶을 더 따뜻하게 채워줍니다. 혹시 이런 날도 있지 않나요? 오늘은 딱히 좋은 일이 없어. 마음이 썩 들뜨진 않아. 그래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생각할 수 있고, 느낄 수 있고, 세상을 경험할 수 있고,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의미 있고 소중합니다. 즐거움은 누군가에게 받는 선물이 아닙니다. 내가 책임지고 선택해야 할 태도입니다. 세상이 나를 즐겁게 만들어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오늘의 노력에서 즐거움을 찾고, 지금의 순간에서 만족을 찾고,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며 기뻐하세요. 그러면 이상하게도 가장 좋은 결과는 늘 그 뒤에 따라옵니다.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듣기, 하루에 감사한 것 세 가지 적기, 평범한 일 하나에 의미 붙이기, 그래도 괜찮아 한 번 속으로 말하기. 작은 즐거움이 쌓이면 삶 전체의 색이 달라집니다. 즐거움은 발견의 대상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입니다. 노력하는 시간을 즐기세요. 지금의 순간을 느껴보세요. 스스로 존재하는 것 자체를 기쁘게 바라보세요. 당신이 즐거움을 선택하는 순간 인생은 이미 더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.